안녕하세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로 우리가 함께 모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교회에서 모이는 것이 여의치 못하여서 우리가 영상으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이 수난의 길, 또한 고난의 길에 우리가 함께 동행하며 부활의 아침 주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고난절 첫 번째 월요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월요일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무엇이냐면 무화과 나무를 정죄하신 사건과, 그리고 또한 두 번째 성전을 정화시키는 바로 이와 같은 일이 예수님께서 월요일날 행하셨던 두 가지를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다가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셨어요. 열매를 따서 먹을까요? 그 무화과 나무를 찾아갔지만 아쉽게도 그 무화과 나무에서는 열매를 맺지 않아서 아무것도 찾지 못하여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정죄하셨다라고 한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무화과 나무는 열매를 여러 번 맺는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맺는 열매를 파게라라고 말하고, 그 다음 상품성 있는 열매를 가리켜 테나라고 그렇게 말해요. 이 파게라라고 하는 이 열매는 제일 처음 나는 열매로 상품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주인은 나그네들이 그 열매를 따 먹을 수 있도록 이 문을 열어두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기에 이 유월절에는 무화과 나무에 이 파게라라고 하는 열매를 맺는 때라 주님께서 이 열매 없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면 바로 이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늘 나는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는가라고 하는 바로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만드셨다고 했죠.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맺어야 될 열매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맺어야 된다라고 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오늘 주님께서는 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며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나 인생 가운데 나는 지금 어떠한 하나님의 그 형상을 내 안에 담고 있는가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정화시키는 바로 장면이 예수님께서 이 월요일 날 행하셨던 두 번째 바로 이와 같은 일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난 다음 성전을 찾아가시는데 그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 어떠한 일이었을까요? 이 성전에서 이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장소가 아니라 물건을 사고 팔고 또한 화폐를 환전하는 이와 같은 환전소가 되어서 마치 장사터가 되어버린 그 모습 바라보며 주님께서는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나요? 마태복음 21장 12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인데 제가 말씀을 한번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유월절날 예루살렘에는 10만 이상의 예루살렘 이 성전을 순례하는 순례자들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이 수많은 이 순례자를 위하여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희생의 제물들, 소와 양과 염소와 비둘기를 이 사고 팔 수 있는 이와 같은 이 장터가 있었고요. 또한 순례객들을 위하여 이 화폐, 이 세금을 낼 수 있는 환전소가 마련되었어요. 아마 처음에는 이 순례자와 예배자를 위하여 만들어진 바로 이와 같은 처소였지만 이제는 주객이 전도되어서 이 성전이 예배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가 되기보다는 이제는 장사터가 되어진 것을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이와 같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21장 13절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오늘 월요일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와 성전 정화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오늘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사건과 그리고 또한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나는 하나님의 형상의 열매를 지금 나는 맺고 있습니까?
또한 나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정말 주님 앞에 이제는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주님의 복된 자녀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월요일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고난주간 월요일을 맞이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메시지, 너는 지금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느냐? 너는 지금 참된 예배자, 참된 기도자의 자리에 서고 있느냐? 주시는 말씀을 우리 마음에 늘 묵상하며 주와 함께 늘 동행하는 주의 거룩한 자녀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